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안녕하세요, 수정가족 여러분. 삼월 이십일일 금요일 소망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십니다. 한 마을에 들어가실 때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부릅니다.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병 환자들은 사회로부터 격리돼서 그들만의 사회를 형성하고 살아갑니다. 건강한 사람들로부터 버림을 받는 것입니다. 외면을 받는 것입니다. 이 나병 환자는 몸이 썩어가는 질병 아닙니까? 바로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에게 상기시켜주는 성경의 특별한 질병 가운데 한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를 치유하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구원자로 오신 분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열 명에게 말씀하십니다. 아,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근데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다. 십사 절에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제사장들에게 가다가 그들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일종의 순종의 믿음인 것입니다. 자, 그때 십오 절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사마리아 사람만 받은 바 은혜에 반응을 했습니다. 아, 순종의 걸음을 통해 기적을 경험하고 그는 감사의 걸음을 통해 영광을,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홉 명은 그렇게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묻습니다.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온 자가 없느냐라는 것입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그 사마리아인에게 예수님께서 칭찬하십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인생이 누구냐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외면하고 조롱했던 그 사마리아인, 그러나 그만이 하나님의 은혜 앞에 진정한 감사로 반응한 것입니다. 감사는 결단입니다. 마음의 결단이 있고 앞으로 나아가는 기대와 방향이 감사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모든 이에게 선택이 되기도 합니다. 감사하는 자는 미래가 주님과 함께 결정되는 은혜를 얻는 것입니다. 감사의 조건 앞에 서지 못하면 과거 앞에 방향을 갖게 되지만 감사하는 자는 미래를 향해 시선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는 다시 예수님에게 나아가는 결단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생각 속에서 이와 같은 감사의 결단과 감사의 태도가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서 성경은 범사에 감사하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계속해서 증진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작은 것에 감사할 때 그 감사가 어떻게 파장을 일으키는지 이렇게 말했습니다. 촛불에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전등빛을 주시고 그 등불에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달빛을 주시고 달빛에 감사하는 자에게 햇빛을 주시고 햇빛에 감사하는 자에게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하늘의 빛, 천상의 빛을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감사하면, 작은 것에 감사하면 내일의 영광과 내일의 선물이 우리 인생 가운데 주어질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로 이 하루를 가득 채우는 주의 자녀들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승리의 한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러분은 형통한 인생이십니다.